좋아하는 감정도 있었고 서로 연락도 자주 했고 분명 썸이었는데 왜 연애로는 이어지지 않았을까? 사람들은 썸이 끝나는 이유를 감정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더 자주 나타나는 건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경우예요. 하버드대학교 심리학과 벤저민 레이버 교수는 사람들이 연애를 주저하는 이유 중 하나로 거절에 대한 불안을 꼽습니다. 상대가 나와 같은 감정을 가졌는지 확신이 없을 때 감정을 고백하기보다 차라리 지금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죠. 또한 썸이 오래 지속되면 상대에 대한 상상은 커지지만 그만큼 현실적인 기대치도 올라가요. 심리학에서는 이를 이상화 피로라고 부릅니다. 상상 속의 관계가 실제로 충족되지 않을 때 감정은 오히려 식어버릴 수 있어요. 게다가 썸이라는 상태 자체가 안전하고 편한 영역일 수 있어요. 부담 없이 설레고 자유롭게 감정 교류를 하면서도 책임은 지지 않아도 되는 거리. 그게 썸이 연애로 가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예요. 결국 연애로 가려면 설레는 감정보다 중요한 건 불확실함을 감수하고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용기입니다. 썸은 자연스럽게 흐르지만 연애는 누군가가 명확하게 선택해야 비로소 시작되는 관계예요.